우와!
코코아
코코아빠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요. 안녕. 자, 오늘은 따라단! 이게 뭐야?
클레이병.
오늘은 플레이도우 치과의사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은 걸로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떤 거부터 있는지 한번 뜯어봅시다.
와, 뭐가 있지?
오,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짠!
이렇게 클레이랑 그리고 우리 아저씨 여기 입모양, 그리고 드릴, 그다음에 교정 이 틀, 흰색, 그다음에 여기 이를 만드는 틀이랑 그리고 칫솔과 이 보는 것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있는 귀염난 아저씨 이를 먼저 채워 넣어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이 만드는 틀이에요, 틀. 그래서 이 틀에다가 클레이를 끼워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짜잔!
오케이. 짜잔. 아저씨 이를 다 끼웠고요. 태희야, 지금 뭐 남았어?
혓바닥.
혓바닥. 여기 뭐야, 혓바닥이에요. 여기다 이제 우리 빨간색 도우를 또 태희가 넣어볼 거예요. 둘, 셋. 짠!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랑 혓바닥까지, 입천장 혓바닥까지 모두 다 완성을 했어요. 자! 이제 아저씨에게 맛있는 음식을 먹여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배가 고파요. 맛있는 먹을 거 없나요?
있어요.
어떤 거 있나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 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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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냐. 물고기를 냠 냠 냠. 암냐 암냐 함. 암냐 암냐 함. 또 어떤 거 맛있는 거 있을까요?
수박.
수박 주세요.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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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반만 잘라주세요. <laughs> 아저씨가 자고 일어났더니 이가 어떻게 됐어?
썩었어.
썩었어. 이렇게 썩어서 예, 치과에 왔어. 치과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짠. 으아! 자, 여기 썩은 이를 한번 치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요. 우와!
으아! 썩은 걸 도려내고 있어요. 태희가 한번 살살 돌려볼래요, 여기? 천천히. 더 눌러, 더 눌러, 누르면서, 그렇지. 안 돼!
안 돼!
이제 이렇게 썩은 이를 우리가 뺍시다. 또! 이게 이 사람이 이가 이게 삐뚤삐뚤해서 이빨이 예쁘게 만들어줘야 돼. 그림 한번 봐봐. 요거를 이제 이거 할 거야, 이거. 여기 나와 있는 이 교정하는 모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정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거, 아! 떨어졌어, 다시. 자, 이제 태희가 치과 의사가 돼서 이제 입안에 한번 보세요. 제대로 했는가? 아, 보세요. 보이나요? 아, 이거 원래 입 안에 보는 거야. 자, 이제 우리 마지막 칫솔로 이제 치카 치카 놀이까지 하고 오늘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칫솔. 마지막 치카 치카 놀이 시작. 우리 치카 치카 꿀팁, 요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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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 플레이도우 치과의사 놀이를 해봤어요. 헤이, 어때?
재밌어!
재밌어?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솔직히 조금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같이 만들면서 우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기본생활 습관 치카치카 놀이까지 하는 거에 많은 도움이 되는 놀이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음번에 또 재밌는 놀이 찾아뵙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